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일자리 정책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일하실 수 있는 분야가 더 넓어졌고 수당도 더 높아졌고 무엇보다 신청이 쉬워졌습니다. 이 영상 하나로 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일자리 제도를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기본부터 짚고 갈게요. 어르신 일자리 사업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. 공익형, 사회서비스형, 시장형. 이 세 가지는 활동 내용과 수당, 참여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는 걸 잘 고르셔야 합니다. 공익형은 대표적인 노인 일자리입니다. 환경정비, 등하교 안전지도, 공공시설 봉사 같은 일을 하게 되는데요. 근무 시간은 주 이, 삼 회, 월 삼십 시간 정도고 수당은 월 삼십만 원 내외입니다. 공익형 일자리는 보통 육십오 세 이상이지만 이후 말씀드릴 사회서비스형, 시장형은 육십 세 이상도 가능하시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이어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부탁드려요. 공익형 일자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신청할 수 있어요. 이천이십오 년에는 참여 인원이 더 늘어나면서 지역별로 추가 모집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. 그런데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, 여기서 주목해주세요. 공익형은 육십오 세부터지만 사회서비스형과 시장형 일자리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참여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. 기초연금을 아직 못 받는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분들도 충분히 참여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. 사회서비스형은 지역 복지시설이나 공공기관에서 아동 돌봄, 행정보조, 급식 지원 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. 근무 시간은 월 육십 시간 내외로 공익형보다 많고 수당은 칠십만 원 정도까지 올라갑니다. 건강하시고 사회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노인 돌봄, 장애인 활동 지원 등 새로운 분야가 다양하게 생겼습니다. 시장형 일자리는 말 그대로 수익을 직접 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. 작은 매장, 카페 운영, 공동작업장 근무 같은 방식으로 근무 시간은 유연하고 수익은 매출에 따라 달라지지만 월 오십만 원부터 백만 원 이상 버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동네 택배 분류, 도시락 제조, 카페 도우미 같은 생활 밀착형 일자리가 크게 확대됐습니다. 그리고 시장형 일자리도 대부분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. 건강 상태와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. 가까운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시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
정부 이십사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, 통장 사본, 건강상태 확인서 등이 있고 유형에 따라 간단한 면접이나 사전 교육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모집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보통 연말에 정기 모집이 진행되고 상반기, 하반기에 수시 모집도 있으니 지자체 홈페이지나 복지관 공지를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일자리는 더 다양해지고 참여 문턱도 낮아졌습니다. 만 육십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지금 바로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. 구독하시면 다른 일자리 정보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